아하. 오늘은 4월이 왔습니다. 오늘 4월 1일이죠. 여기 지금 현장 도착해서 오늘은요, 여기 보이는 게 지금 도로 횡단한 횡단 박스지, 횡단 박스. 지금 날개벽 끝에 날개벽 밑에 물 고이고 막 그랬는데 지금 대묘기 하면 돼요. 여기 대묘기 하기 전에 이제 물 빼고 이제 좌우 이제 널려진 흙들 집어넣고 대묘기 하고 정리해주고 뭐 논두렁도 좀 만져주고 뭐 저 반대편도 있는데 오늘 뭐 여기서 오늘 거의 하루 하면 되겠구만. <clears throat> 아침 저녁으로 이게 썰렁해서 잠깐만. 뭐 이거 뭐 일은 별거 아니죠. 뭐 이런 대묘기 일은 그냥 뭐 흙 집어넣고 이제 주변 정리만 해주면 되고. 아, 진짜 이거 뭐 벌써 4월이고 이게 지금 12개월에서 1, 2, 3개월이 지났죠. 벌써 3개월이 지났으니까 3, 4, 12. 이 3개월, 3개월이 4개 있는 거죠. 3개월이 4개 있는 거. 3, 4, 10이니까. 3, 4, 12. 이게 이제 1, 4분기지, 2, 4분기, 3, 4분기에서 1, 4분기가 지났지 벌써. 아, 이게 아침에는 히터 틀고, 아, 이게 그건 안 틀어도 되겠네. 더 덥네. 이제 해 뜨면 더워. 물 빼고. 참, 이거 뭐 무슨 어영부영 하면 그냥 금방 1년 그냥 간다니까. 벌써 뭐 3개월 지나서, 아휴, 뭐 이러다 또 1년 가는 거예요. 이제 어영부영 하면 크리스마스라니까, 이거 이제. 뭐 이제 좀 있으면 지금 이제 벚꽃 피고, 뭐 어영부영 하면 또 5월달 되고, 뭐 어린이날 어버이날 지나고, 뭐 그러면 뭐 더워질 테지. 뭐 더워지면 이제 5월달에 고추 심고 모내기하고, 어영부영 하면 또 뭐 여름 오고, 여름 오면 장마 시작되고, 장마 끝나면은 무더위 오고, 김장배추 심으면 끝나요. 그때 8월달에. 그러면 이제 가을 오고, 뭐 금방 또 뭐 추석 오고, 뭐 또 금방. <laughs> 아유, 이게 금방이야. 이게 이 인생도 금방이 금방. 사람들이 저기 뭐야, 뭐 자신은 안 늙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 젊었을 때는 내가 뭐 설마 늙겠어 하고 이렇게 생각하지. 이 나이 먹은 사람들은 또 이런 생각을 한다니까. 나는 안 죽을 거다. 아, 나 죽으려면 멀었어 하지. 이렇게 생각하지. 이게 인생, 이게 사는 게 사람들이, 이게 사람이란 망각의 그 동물이, 망각의 동물. 항상 잃어버리고 살거든. 이런 그 처해진 현실에 대해서 그냥 잃어버리고 사는 거야. 그냥 오늘 그냥 하루 살면 되고, 그냥 밥이나 먹고 잠이나 자고, 그냥 오늘 뭐 어떻게 술이나 한잔 하면 땡이고. 원래 뭐 저기 뭐야, 그런 그 신이 만든 그 뭐냐, 인간을 설계를 할 때 인간을 그렇게 망각을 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게 인간이 뭐 언제 죽을지 모르고 맨날 공포에 이렇게 휩싸이고 이렇게 있으면은 이거 불안해서 어떻게 사냐고. 그러니까 시한부 인생들도, 시한부 인생이나 아니면 전쟁터에서 그 언제 죽을지 모르는 군인들, 뭐 전투에서 총, 뭐 저기 뭐야, 포탄 날라오고 뭐 저기 총알 막 그냥 비 오듯이 쏟아지고 막 그냥 6.25 때랑 뭐 2차 대전 때 뭐 이런 군인들도. 아, 뭐, 진짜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도 그냥 희망을 갖고 살잖아. 이 인간이라는 게 이게 망각의 동물이에요. 자신의 처지에 대해서는 잃어버리고 대부분 살아요. 그 노처녀, 노총각들 봐요. 아, 자신은 사실상 이게 어렵거든. 이게 그 장가가 산다는 게 사실상 나이 먹고 점점 어려워지거든 이게. 물론 나도 마찬가지인데 <laughs> 나도 내 얘기하는 거예요, 내 얘기. 아, 저기 <clears throat> 그런 현실적으로는 상당히 이제 비전이 안 보이는 거지 사실상. 뭐 운 좋으면 이제 또 운 풀 수도 있고, 그런데 사실상은 상당히 그 암담한 현실이라는 속에 있는 거죠. 근데도 이제 그거를 잊고 사는 거지 그냥. 아이, 오늘 하루 지나면 되고 그냥 뭐 맛있는 거나 먹고 그냥 술 한잔 마시고 뭐 재밌는 거나 보고 뭐 그런 게 인생이에요 그냥 어떻게 보면. 근데 그 저기 뭐야 그런 현실에 대해서 이 저기 그 항상 그 저기 뭐냐 자신의 그 처지에 대해서 항상 그 미래를 봐야 돼요. 근데 미래를 항상 봐야지. 안 그러면 이게 변화가 없어요. 변화가. 그 저기 그 망각의 동물이라고 그랬는데, 진짜 사람은 그 습성이 그래요. 습성이 자신이 하던 대로의 그 처음에는 이제 습관이 들지, 습관이 오래되면 이게 습성이 되거든요. 습성은 진짜 습관도 고치기 어려운데 습성은 더 고치기 어렵죠. 그 사람의 가진 어떤 그 저기냐 그 습성이라는 게 거의 죽을 때까지 가져가는 거예요. 이게 습성이라는 게. 구두쇠들 있잖아요. 구두쇠들. 늙어 죽을 때까지 계속 구두쇠라니까 그냥. 그리고 또 돈 쓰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냥 돈 안 모으고 그냥 그냥 어영부영 돈 쓰고 그냥 대충 사는 사람들, 그냥 뭐하러 모으냐 이런 사람들. 그 사람은 그 습성이 그래갖고 죽을 때까지 돈 못 모으고 그냥 카드 빚이나 빚이나 지고 뭐 그냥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이 이득이지, 이득. 돈을 남기고 가는 게 아니라 이제 다 쓰고 가니까 마이너스 인생. 이게 마이너스 인생 아니에요. 돈을 돈을 벌고 다 못 쓰고 가면 억울하잖아. 그 뭐 저기 그 뭐야 그 저기 그 삼성 이건희 회장. 아, 그 뭐 엄청나게 돈을 벌고 다 못 쓰고 결국은 그 저기 상속을 저기 그 누구야 그 아들 이름이 뭐냐 갑자기 생각도 안 나네. <laughs> 이재용. <laughs> 맞아 맞아. 그거 다 쓰고 쓰지도 못하고 그냥 이재용도 그 저기 그 뭐야 상속세가 엄청나죠. 뭐 50% 이상이잖아. 그 저기 그 많은 사람들은 뭐 다 쓰고 못 쓰고가 저 뭐야 어쨌든 그 저기 갑자기 말이 샜냐 한데 그 별 얘기가 다 나오네. 이거 무슨 뭐 하여튼간에 그 동네 저희 동네 그 어떤 아저씨 계시는데 진짜 아주 그냥 안 쓰고, 아, 이거, 이게 형편이 어려우니까 엄청 그냥 일만 죽어라 하고, 뭐 시골에서 뭐 한 일이 뭐 농사 짓고 뭐 어디 일 나가고 어디, 지금 연세 가지고만 80 중반 되셨는데, 야, 근데 그 아저씨를 보고 내가 야, 이게 인간이라는 게 진짜 망각의 동물이구나. <laughs> 그걸 내가 알았어. 그 아저씨는 진짜 그 어렵게 살았잖아요. 그 어렵게 살고 저기 뭐냐 그 한 7남매인가 8남매인가 있는데 6남매인가 있는데 혼자 사세지가 독거노인인데 몸이 안 좋아서 농사도 못 짓고 저희 동네 그 아저씨 얘기죠. 그러니까 근데 그 아저씨가 집에서 그냥 생활보호 대상자로 이제 군에서 그 요양사도 이렇게 해서 요양사를 보내 이렇게 해서 그 뭐 반찬 대주고 뭐 이렇게 해서 집에 뭐 빨래 대주고 그 도와주는 도우미 같이 이런 노인 보양사가 이걸 갖다가 지원을 해줘요. 군에서 어느 정도는. 이거 보는데 뭐 이제 반찬 대주고 뭐 이러지 뭐 빨래도 좀 해주고. 그런데 이제 보통 혼자 있을 때는 낮에도 불을 안 켜. 이제 집이 좀 컴컴한데 옛날 집이라서 근데 불도 안 켜고 뭐 아니 뭐 몰라 뭐 벌어놓은 돈은 그게 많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뭐 저기 뭐냐 오도 가지고 있는 오토바이 뭐 저기 경운기 뭐 이런 거 가지고 있는 거 땅이라든가 이런 거 그냥 빨리 팔려면 싸게 팔고 그냥 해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조금만 이제 싸게 팔면 이제 자기가 손해다는 거지. 속이 자기가 이제 어렵게 벌었으니까 이제 팔기도 아까운데 이걸 싸게, 아니 근데 뭐 그 제 가격에 팔면 안 나가는데 이걸 빨리 팔려면 이제 가격을 낮춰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안 낮추고 엄청 구두쇠에다가 엄청 아끼지 뭐. 그러니까 그게 습성이 된 거죠. 그런 습성이. 아 뭐 언제 진짜 언제 죽을지도 몰라. 진짜 오래 갈지 뭐 내년에 갈지 모르는데도 그냥 아 뭐 스스로는 아 내가 언제 죽겠구나 이런 생각은 하겠죠. 아 내가 몸이 안 좋으니까 아 이제 곧 죽겠다 이런 생각을 해도 사람이라는 게 항상 살고 있을 때는 희망을 갖게 돼. 항상 희망을. 살고 있으면 그 산다는 게 그 희망이다. 아무리 뭐 희망이 없다 뭐 하는데 사람이 희망이라는 내가 살고 있으면은 어쩌 이 지푸라기 하나라도 이 희망을 갖게 돼요. 이게 아이 뭐 그래도 무슨 뭔가가 나타나겠지. 구세주가 나타나겠지 뭐. 에? 뭐 그러면서 인생 가는 거지 뭐. 인생 가는 거예요 그냥. 망각의 동물이다. 망각의 동물. 오늘은 그냥 물만 푸다 이렇게 가겠구만. 물 거의 다 빠지고.